자, 빨랭을 향하여 가봅시다. 오, 편지봉투. 야, 오늘 근데 가스헤이븐 이런 맵은 좀 잘 안 나온다? 그 아자로프의 휴게실 이런 맵은 좀 잘 안 나온다. 뭐지? 어, 오늘 가장 많이 나왔던 맵이 농장 맵 같은데? 농장, 어. 아, 직소네요. 뭔 직소요. 야, 오늘 스크림에 지금 직소해. 야, 오늘 아주 난리 났네 오늘. 아, 이거 먼저 안 돌리고 싶은데 이거. 직소여가지고. 맞죠? 어, 근데 이럴 것 같더라고. 무조건이라니까. 네. 피에오이. 뭐야, 루인이 있어? 아니, 뭔 루인이야. 아이고, 삼 픽 한대. 와, 듀오냐 이거? 듀오? 듀오 내진 다인큐인데? 이렇게 끼는 애들 호, 듀오밖에 없거든요? 아이고, 이거 세팅을 약간 맞춰왔네 이거. 어, 못 돌리게 발전기를. 그래서 루인을 들었고. 크흠. 돌리게? 친구야? 이걸, 이걸 돌리네. 이걸 돌려? 어, 그냥 어, 어, 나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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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냥 뭐, 맞는 거긴 한데, 어, 조금 약간, 어, 그냥 망설임이 없어서 깜짝 놀랐어. 쉣. 게임 많이 힘든데, 이거, 이 정도면? 어, 그냥 지금 거의 살인마 페이스대로 삼 픽 사실상 발전기 못 돌릴 테고.
게임이 어렵네요, 이 판. 이 피가 이거 니가 구해야 된다, 이거. 맞으면서 구해. 아, 오반데? 아, 이거 오바야, 야, 친구야. 이거 맞으면서 그냥 구해야지. 아, 여기 애들은 맞아도 안 구하더라. 이건 맞아도 구했어야 되는 그건데. 게임은 터졌네요. 오케이. 게임은 터졌네요. 아, 이거 게임이 이거 참 이거 아닌데. 아니, 뭐 직수한테 이렇게 당하고 있어, 얘들아. 야, 이거 진짜 쪽팔린 줄 알아야 돼. 이거 오바야. 뭐 상대 무슨 너스 스피릿 블라이트 나온 줄 알겠어. 아이고, 루블인데 이거. 야, 나 어그로 끌고 있다. 네가 해야 된다. 부셔. 아, 와, 이게, 이게 죽었네. 까비. 그럴걸. 아. 아, 뭔가 안 될 줄 알고, 왜냐면, 그 회복력이 있으니까, 어, 약간, 대화보다는 조금 회복력을 더 믿고 좀 깝치지 않았나. 그 실수, 실수. 아이고. 야, 빨리 돌려봐, 친구야, 너. 얘 죽겠는데, 얘? 아, 이 판 너무 어렵다.
<clears throat> 게임은 일단 뭐 끝났고, 이거 나밖에 사실상 구할 애가 없는데, 아, 한 픽 쫓겨요. 어. 아이고, 지저스. 호재 껐고요. <laughs> 아니, 내 말이 그 말이야. 이거 지금 내가 봤을 때 얘 그냥 주술사야. 아, 치료하면 하지 말걸. 아, 무심코 치료 눌렀다. 김치만두 우마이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버 우마이. 음, 너무 맛있군요. 아, 이제 김치만두 맛있네. 어, 그냥 맛집이야, 김치만두. 어, 맛집이야, 맛집. 아, 여기 진짜 아까 다 돌려놨는데. 저 위에 있네. 이 판, 그냥 점수만 먹고 나가자. 아, 진짜 내 말이, 어, 지금 말이 안 돼, 이거. <laughs> 대화도 보내달라, 보내주라고? 아니야, 난 진짜 솔직히 말해서 지금 라인업이, 나 지금 무슨 너스 스피릿 블라이트인 줄 알았다니까? 어. 야, 무슨 직구한테 이렇게 당하고 있어. 헤이, 친구. 안 맞아? 헤이, 헤이. 뭐 하시는 거죠? 뭐 하시는 거죠? <laughs> 어, 뭐, 뭐 하시는 거죠? 왜 혼자 섀도우 복성을, 섀도우 복싱을. 어, 뭐야, 이거 왜 막혀있냐? 아! 이거 억까야! 야, 이거 저거, 저거 때문에, 야, 못 나가서. 와, 이거 개억깐데, 이거?
억갑니다. 아, 억간데. 야, 저 걸리서 쳐맞은 거 너무 억울한데, 나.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얘들아, 잘하고 있지? 나 믿고 있어도 되지? 오야, 이거, 이걸 그냥 들어온다고? 친구야? 어, 조졌다, 이거. 아. 아니야, 쿠엔티는 뭐 아까부터 저거 뭐, 왜 못 풀고 있냐, 저거 모자 뚝배기? 야, 아까부터 못 푸- 푸는 걸 본 적이 없어. 아만다의 편지까지. 자살 마렵다. 그럴까? 단판 가는 게 사실 저도 맞기는 한데. 아, 그니까. 야, 돌리자, 친구야, 이거. 죽 때, 죽을 땐 죽더라도 발전기 정도는 괜찮잖아. 인정? 갈 땐 가더라도 발전기 정도는 괜찮잖아. 직소에게 이렇게 털리는 거 너무 쪽팔려서 안 된다. 도망쳐! 오, 쉣. 어, 부셔. 뒤지고 싶어? 뒤지고 싶어? 직소 주제. 어? 뒤지고 싶어?
어, 돌아. 얘들아, 내 희생 기억해줘. 음, 이거나 먹어. 죽었다, 이제 이거. 얘들아, 내 희생 기억해줘. 내 희생 기억해줘, 얘들아! 조졌다, 이제 진짜 조졌다. 얘들아, 먹어. 나 부셔. 오우, 씨발. 실수. 나 걸렸다. 야, 나가자, 나가자. 나가자. 이크조. 와, 진짜, 주님, 제발. 아, 몰라. 나 문 열고 나갈 거야, 수고. 나, 나 말했다. 와, 이걸 나가네. 이게, 이게 진짜 레전드네. 와, 이게 <laughs> 진짜 레전드네. 이피가 깝치지 말고 그냥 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? 아, 나 나가고 나 이거 한번 봐봐야겠다. 와, 이거 진짜 레전드다, 이거. <laughs> 이거 진짜 레전드. <laughs> 와, 이거 진짜 레전드다, 이거. 아, 이건 봐야겠다, 이거 뭐 하는지. 응, 나갔다 해야 돼. 야, teabagging까지. 와우, 스프린트. 야. 아니, 그니까. 어, 그게 나도 솔직히 이해 안 가. 야, 그냥 진짜 주술사네. <laughs> 진짜 주술사였네.